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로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기 위해선 무언가 이곳 백돌의 약점을 잘 이용한다면 흑을 살릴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요. 그럼 우선 이곳 약점을 한번 보실까요? 자, 이곳과 이곳이 지금 약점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흑은 이런 곳을 하나 끊어가야 될 것 같아요. 백이 이곳으로 잡아만 준다면 여러분 너무 쉽게 이렇게 백 두 점을 잡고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수읽기를 하셔서 흑돌을 살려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흑이 다시 한번 이렇게 밀고 나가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곳으로 밀고 나가게 되면요, 백이 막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흑도 어느 정도 바둑 수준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거 먹여치기를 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럼 백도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습니다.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을 하고요. 지금처럼 이곳으로 젖혀오더라도 백이 먼저 이곳을 단수 치게 되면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 끊어가는 수까지는 정답이 맞고요. 백이 연결했을 때 정말 좋은 수 발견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자, 우리 한눈에 우리에게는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밖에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장면에서 여러분들이 바둑 맥점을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바둑 맥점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이렇게 찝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곳을 두었어요. 그럼 당장 여기 있는 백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잡아둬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중요합니다. 여러분, 정답을 거의 다 맞춰놓고 틀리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바로 이 장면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기가 아주 쉬워요. 이 돌을 빨리 잡고 싶은 마음에 단수 치는 건데요. 백이 잡으면 뒤에서 단수 연결하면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이죠. 그대로 도돌이표처럼 똑같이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 아주 좋은 바둑 맥점 또다시 생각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일선으로 키워버리는 수가 좋아요.
백이 이런 곳을 연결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죠. 그래서 백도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곳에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때 여러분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고요. 백이 지금 잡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또다시 여러분 실수하기 쉽죠? 단수 치시면 안 돼요. 이거 유가무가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여러분들 충분히 이 수를 알고 계실 거예요. 먹여치기. 연결할 수가 없죠. 흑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연결하는 수는 지금처럼 두게 되어 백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일선으로 넘어가는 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지금은 여기를 잡습니다. 그러면 이곳을 넘어갔을 때 흑이 여길 연결하는 것이 아니죠. 다시 먹여치기가 가능해요. 백이 이곳을 잡더라도 흑도 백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 이곳을 끊어가는 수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하실 수가 있어요. 백이 만약에 이곳을 연결했다. 그러면 이곳으로 밀고 갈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요. 이곳을 두시면 안 되고요. 지금 이곳을 찝어가는 수 꼭 기억하시고요. 백이 단수를 치면 또다시 일선으로 키우는 수를 기억하셔야 되고요. 백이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끊으면서 단수, 자, 먹으면, 자, 먹여치기, 자, 잡으면 뒤에서 단수, 지금 연결하는 건 너무 쉽게 잡히니까, 자, 다시 백이 이렇게 넘어가려고 할 텐데요. 흑도 백 두 점을 잡고, 자, 넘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먹여치기를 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